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평북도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평북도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을 찾으시고 건설 사업을 지도하셨습니다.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리영길 동지, 조선인민군 총정치국장 정경택 동지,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제1부총참모장 정명도 동지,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부총참모장들인 김용복 동지, 리창호 동지를 비롯한 군 지휘관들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간부들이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를 현지에서 건설에 동원된 군부대 지휘관들이 맞이했습니다. 해당 지방공업공장 건설에 인입된 관병들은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여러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을 현지 지도하시면서 제시하신 강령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건설의 질을 보장하는 것을 제1차적인 요구로 내세우고 건축공사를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건설 현장들을 돌아보시면서 시공 정령을 구체적으로 료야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곳 군인 건설자들이 현대화, 표준화, 규격화의 요구대로 건설에서 높은 질적 수준을 보장하고 있는 데 대하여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시면서 시공을 정말 잘했다고, 건설물마다에 우리 군대의 당정책 관철 정신과 입장이 그대로 깃들어 있다고, 이것이 곧 애국심이고 당과 혁명에 대한 충성심이며 고향애라고 높이 치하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건설에서도 사상관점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사람들의 사상이 발동될 때 못해낼 일이란 없다고 하시면서 군인 대중이 건설 과정을 통하여 애국의 참뜻을 알고 조국과 인민을 깨끗한 양심과 실천으로 받들 줄 아는 시대의 개척자, 창조의 주인공들로 성장한 것이야말로 그 어디에도 비할 바 없는 귀중한 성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일부 시군의 지방공업 공장 건설에서 발로되었던 결점들을 이곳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다고, 현실에서 창조된 우리식의 우수한 공법들을 적극 활용하여 질 제고에서 새로운 전진을 가져왔다고 하시면서 시군들에 파견된 건설연대들이 이곳 지방공업공장 건설에서 이룩된 경험을 따라 배우도록 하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인민군대에서 지방공업공장 건설을 지방진흥을 앞당기는 중차대한 과업으로 내세운 당중앙의 숭고한 의도를 명심하고 각급 건설부대 지휘관 역량을 강화하고 건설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제때 풀어주면서 공사를 강력히 추진시킨 것은 평가할 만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최근 건설 사업에 대한 일꾼들과 건설자들의 관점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질을 우선시하는 기풍이 건설 전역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우리 건축의 발전성을 담보하는 긍정적인 추이로 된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늘 강조하는 문제이지만 건축물들에는 우리의 사상과 정책, 우리의 미학관이 반영되고 당대의 시대상이 비키게 되며 이런 것으로 하여 건축은 정치의 연장으로 축도로 된다고 하시면서 하나의 건설물을 일떠 세워도 우리 시대, 우리 세대의 명예를 걸고 후대들 앞에 떳떳한 시대의 상징물로 훌륭하고 완벽하게 건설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선진적인 보건시설과 과학교육 및 생활문화시설, 양곡관리시설들의 설계를 해당 건물의 용도에 부합되게 합리적으로 실용적으로 할 때 대한 문제, 산업시설 설계에서 실리성과 현대성을 철저히 보장할 때 대한 문제, 기능공 역량을 강화할 때 대한 문제를 비롯하여 지방 건설을 확대해 나가는 데서 나서는 중요한 원칙적 방향과 방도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곳 군인 건설자들이 앞으로도 당의 지방발전 20승 10정책 실행을 혁혁한 건설 성과로 받들며 지방 중흥을 위한 10년 혁명의 전후에서 선도자적 역할을 다해 나가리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군부대 관병들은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안겨주신 하늘같은 믿음과 기대를 제일 생명으로 새겨 안고 세계적인 지방의 변혁을 안아오는 거창한 창조 대전에 일심 매진하여 위대한 우리 국가의 융성 번영과 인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해 나갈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